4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는 위치, 제2외곽순환도로 고마이시 5분 거리, 대지평수 2577평, 건물 120평, 가설 약 75평, 대형차 40피트 츄레라 진출입 가능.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용도는 공장이고 공장 등록이 가능합니다. 상수도 연결 완료. 현재 공실이므로 언제든지 입주가 가능합니다. 층고 9.2m, 전기 5kW 인입, 본건물 120평, 가설 75평 판넬 구조 형태. 건물 120평, 가설 75평, 총 6동으로 일괄 임대 혹은 개별 임대 가능합니다. 4차선 대로변에 접해 있어 광고 효과 및 가시성이 매우 좋아 홍보 효과가 두드러지므로 위치적 장점을 잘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막 준공된 신축 공장이므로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